안녕하세요, 지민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건축 못하는 분들께 건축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제가 건축 한번을 합니다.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천나무 계단 아무 나무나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은 이 정도. 일단은 만들고 보죠. 건축은 제가 하드캐리예요. 일단은 빨리 이 정도, 아니요, 한 칸은 더 해놔야 돼. 그리고 창문을, 아니야, 이쪽 말고. 제가 건축 못한다면 괜찮아요, 저도. 딱 해주고. 제가 영상 올리는 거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빨리 빨리 건축을 해서 건축 못하는 분들께 가르쳐주고 말겠습니다. 건축 못하는 분들도 자기가 못한다 못한다 하면 속상하죠. 자기만 건축 못하는데 애들이 놀리면 속상하죠. 제가 그 고통을 벗어나게 해주겠습니다. 네, 좀 방을 좀 넓리죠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집 하나 만드는 거 잘해요. 작은 집을 그냥 보여드릴게요. 방을 좀 만들어 그냥 좀 더 많은 길을 만들어. 이 정도. 제가 아까 이거 영상 찍다가 이거 튕겼어요. 그래서 다시 지금 열고 있는 거예요, 서버. 일단은 만들고 볼게요.
여기도 더 넓혀. 저가 태경님 닮았다고요? 이거 태경님 아니에요. 민트 닭지민이에요. 태경님 오해하지 마세요. 태경님이 봐도 태경님 오해 안 하길. 빨리 빨리 빨리. 뽀님보다 좀 잘하고 싶었어요. 제가 옛날에는 그 쓰레기폰이라서 마크를 안 깔아줬는데 그 집장학 있잖아, 마이오. 그걸로 한 판 해봤는데 건축을 저 엄청 잘했어요. 놀이공원 만들 때도. 일단은 그게 한 8살 때 일이에요. 전 지금 11살이라서 3년 된 일이죠. 일단 건축을 할게요. 이거 방 두 개 만들 수 있겠다. 이렇게 경치 좋은 집을 만들었죠. 일단은 울타리로 경치를 땅, 땅, 땅 해주고 이 정도면 되겠죠? 아니죠. 이렇게 해놓고 이 방 엄청 넓네요. 저는 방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? 이렇게? 제가 몇 칸이죠? 하나, 둘, 셋, 넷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거니까 이렇게 두 칸으로 막아놓은 이거 한 번 안 되니까 두 칸은 해놔야지. 그거 누가 집 불러서 망치거나 크리에이티브 다시 짓는데 또 뿌리고 들어와서 서버 들어와서 뿌리거나 하면 속상하잖아요. 제가 그거 고통 벗어나게 해달라고 댓글 엄청 나왔어요. 구독자는 한 명밖에 없는데 그 사람이 댓글을 달아줬어요. 건축하다 이렇게 건축하다가 친구가 망쳤어요. 흑흑. 우리 땅 이거 크기 좀 높이자. 이거 머리만 되겠다. 이 정도. 제가 생각해도 집은 너무 작아요. 빨리 짓고 보죠.
이 정도 되죠? 된다? 이거 제가 잘하면 좀 이따 제가 빌드 배틀 할 거예요. 서버 열어서. <clears throat> 거기서 제가 얼마나 건축 실력이 늘었는지 제가 태경이 저 얼굴 스킨을 만들었었는데 그 인기가 진짜 많았어요. 앱 레전더리 엄청 받았는데 큰일 났어요. 이게 1등을 한 번도 놓친 적 없어 내가. <clears throat> 오늘 놓칠 수도 있죠. 도로 피라미드 만들 때 제가 똑같이 만들었어요. 아, 조금 비슷하게. 안에 TNT는 안 넣었어. 시간이 엄청 없었어. 근데 제가 좀 잘했죠. 일단은 여기를 좀 바뀔게요. 일단은 여기는 공부방으로 좀 쓸게요. 잠깐만, 여기서 앉아서 공부를 할 수 있게. 여기서 공부를 하게 책장도 만들어주고, 이 방이 좁아도 괜찮아요. 저도 지금 방이 좁아요. 일단은 여기 공부하는 만들고 여기에 한번 침대를 설치해 볼게요. 여기다 됐죠? 침대 해놓고 여기 상자에 책을 좀 넣어놓을게요. 뭘 9개만 넣어놓을게요. 그냥. 공부방을 줬고 공부방. <clears throat> 여긴 뭐 할까? 식당, 아니 식당 말고 여기는 거기 하죠. 주방. 주방은 이렇게 해서 이 철 갈고리를 철사도 갈고리죠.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음식 만드는 가마솥을 빡빡 해놓고 이 쌀 이 정도 해놓고 이제 음식 만들 때 쓰는 게 여기 있죠. 여기에 왜 계속 이걸 여기에 그릇을 한 세트는 넣어줘. 뭘로 꼽다. 구운 도끼고기, 스테이크, 대롱땅 감자, 뭐지? 항상 안 돼요. 익힌 것들을 다 넣어줘. 구운 거. 썰어 멈췄나? 썰어 안 멈췄나? 더 익힌 생선이, 방 다 만들었죠? 응. 쭉 방. 밥 먹는 곳? 밥 먹는 곳이라뇨? 밥 먹는 곳이, 밥 먹는 곳? 여기 주방을 만들게요. 얘 좀 좁아도 되겠죠? 화장실을 만들게요. 그냥 밥은 그냥 가져가서 먹으래. 깔때기 가마솥 해야죠. 가마솥 안에 뭐가 이상하지 않나? 아, 맞다, 집에 나와야지. 좀 이따 지붕 만들게요. 이거 이 정도.
여기 첫 번째 먼지가 나죠. 이제 본격적으로 지붕은 이걸로 해야죠. 그냥 이쪽 돼 있네. 이쪽. 빨리 됐죠? 이 정도. 아, 이렇게 하면 되고. 저 원래는 이렇게 하는 줄 몰랐어요. 그냥 딱 한 칸씩 이렇게 해야 되는 줄 몰랐어요, 저. 아, 저 바보였네요. 건축하다가 이런 게 있을 줄이야. <coughs> 그리고 오늘은 눈 오니 겨울 조심하시고, 아, 감기 조심하세요. 어? 이거 봐, 이거. 이거 봐 하고, 이거 봐. 해놓고, 여기 똑같이 해놓을까? 아, 똑같이. 다 만들었다. 일단 여기를 좀 빛낼게요. 성격이 급하네요, 제가. 빡, 하고, 빡, 하고. 저희 집 원래 안 그래요, 이렇게. 일단은 한 번은 잘까? 오호, 옛날 집 같구만. 일단은 공부방에서 한번 잘게요. 일단 일어났으니 이제 엔딩을 하죠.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? 건축 못하는 사람 힘내기 건축 재밌게 보시면 영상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만. 그리고 저 영상은 맨 밑에 있습니다.